저는 이 연습을 수십 년간 연습했어요. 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즉흥 오브리가 됐다고 저는 이제 정말 단언할 수 있어요. 이 연습만 진짜 오랫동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 연습이 정말 포인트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가르쳐주는 남자 오브리캠입니다. 오늘은 기타를 치면서 그러니까 입으로 나오는 말이 기타로 바로 <laughs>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즉 입으로 흥얼거리는 소리를 기타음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 이게 왜 필요하냐 하면 여러분들이 즉흥 연주를 할 때 상당히 이게 요긴하게 사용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음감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요. 근데 사람들은 이런 감각이 다 있어요. 어느 정도 이렇게 반복하고 연습하다 보면은 그것을 찾아가려는 능력이 있단 말이죠. 그건 감각 아니냐, 대충 때려잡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감각을 끝까지 고도의 감각으로 끌어올리면 그것이 쓸만한 감각으로 올라가는 거죠. 예전에 이런 이제 피리라든지 우리 리코더 있잖아요. 리코더 이렇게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불면 내가 이제 걔 이름은 모르는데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있죠. 그 음을 바로 찾을 수 있다는 거죠. <laughs> 파리가. 그래서 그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모니카가 있다고 쳐봐요. 이렇게 불죠. 그러면 그 음을 내가 찾아가는 거야. 그 음이 어떤 음인지 모르지만 내 머릿속에 있는 음을 찾아가는 거죠. 자, 그렇게 되려면 일단 기타에서의 그렇게 되려고 하면은 조금 연습이 필요한데요. 저는 그거를 2옥타브 단위가 아니고 1옥타브 단위로 연습을 먼저 하라고 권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1옥타브 단위는 여기죠. 여기를 도라고 가정해 볼게요. 5 플랫의 3번 줄, 3번 줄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이렇게 1옥타브 단위로 연습하는 거예요. 여기도 도죠. 도레, 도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1옥타브 단위로 도레, 미, 파, 솔, 라, 시, 도, 미, 레, 도. 여기도 도죠. 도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자, 일단 1옥타브 단위로 하는 이유가 상당히 중요해요. 우리가 스케일 블록을 자꾸 외우려고 하면은 여기에서 음감을 놓칠 가능성이 많아요. 어떻게 흘러가는 그 멜로디 라인이 잘 떠오르지가 않아요. 근데 1옥타브 단위로 연습을 하게 되면 시작이 어디고 끝이 어디 있는지를 대충은 알기 때문에 멜로디를 감각적으로 나중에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대로 멜로디가 흘러나온다라는 거죠. 자, 뭐 100% 그것이 뭐 완전 싱크가 딱딱딱 맞을 수는 없겠죠. 어떻게 보면 이것도 감각이니까. 하지만 이런 식으로 훈련하고 어떤 때 도움이 된다는 거는 아마 여러분들 보시면 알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도레미파솔라시도로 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저는 허밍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멜로디나 라 이렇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니면 본인이 편한 걸로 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뭐 루루루 해도 돼요. 룰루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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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이런 식으로 멜로디를 입으로 루루루라든지 아니면 본인이 편한 걸로 이제 연습을 많이 하는 거죠. 일단 이게 되면 이제 pentatonic으로도 해보는 거예요. 이런 거죠. 이게 2옥타브니까 너무 높으면 그냥 대충 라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하지 말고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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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이 자기가 치는 음을 입으로 자꾸 따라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오브리 감각이 늘어나요. 그러면 한번 봅시다. 제가 한번 시범을 이제 보일게요. 예를 들어서 E 마이너 pentatonic에서 여기 3번형 요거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따라해봐요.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따라하고요. 여기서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랄랄라랄라랄라 완전 음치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여러분들이 치는 거를 입으로 흥얼거릴 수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 귀의 감각이 엄청나게 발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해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재들이 좋아하는 해후, 최성수님의 해후를, 요 멜로디 나오죠. 그러면 이 피아노 라인과 피아노 라인과 싸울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이 피아노 라인을 피해가면서 오부를 하셔야 돼요. 지금처럼 반주기에서 피아노 소리가 되게 크잖아요. 그럼 이 피아노를 피해가지 말고, 자, 보세요. 요 라인을 피해간다고 생각하세요. 여기서 내가 어떻게 칠 것인가, 뭐 어떤 계이름을 칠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진짜 머리 아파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계이름을 쳐도 되고 멜로디 라인을 쳐도 되고 아니면 pentatonic 라인을 쳐도 되고 상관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그걸 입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이 연습을 수십 년간 연습했어요. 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즉흥 오부리가 됐다고 저는 이제 정말 단언할 수 있어요. 이 연습만 진짜 오랫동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 연습이 정말 포인트다. 그래서 메이저 스케일하고 pentatonic scale을 입으로 허밍으로 해도 되고요. 목 아프면 이렇게 해서 할 건데, 이제 피아노 음을 똑같이 치려고 하지 말고 피아노 음 사이에 비어있는 공간, 즉 기타와 피아노의 앙상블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해봅시다. 여기를 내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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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따라따따라라라 따라따라따라 띠띠. <laughs> 이건 너무 높아요. 따라나나나나. 자, 그렇게 해서 너무 높은 부분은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이제 좀 낮춰가 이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입으로 여러분들이 하는 연습이 처음엔 되게 어색하고 좀 뭐하는 짓이요, 바보 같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엄청나게 도움되는 거예요. 자, 다시 입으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바꿔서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예. 자, 아까랑 좀 다르죠? 그래서 이거를 뭐 외워서 한 거 아니냐? 오부리킴 외워서 한 거지 아니에요. 외워서 한 게 아니고 이게 바로바로 즉흥으로 하는 거예요. 즉흥으로 하는데 내가 평상시에 맨날 pentatonic을 입으로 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생각을 하면 그걸 이제 머릿속에 있는 음들이 손으로 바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바로 그냥 해보라고 하면 모티프가 없기 때문에, 모티프 발음도 안 되네. <laughs> 아, 영어 짧은가? <laughs> 자, 그러니까 어떤 동기, 어떤 주제가 없기 때문에 바로 이게 잘 생각이 안 나요. 근데 음악이 나오면 흥얼흥얼 거릴 수 있잖아요, 누구나. 그 흥얼거리는 것이 기타로 바로 나오려면 일단은 멜로디를 이렇게 입으로 처음엔 느리더라도 계속 따라하는 거예요. 한번 여기서 해볼게요. 다시 해볼까요? 자, 어떻습니까? 당연히 계속 달라지겠죠. 왜? 외운 게 아니니까. 그래서 처음에 제가 요걸 했던 이유는 아까 도레미파솔라시도 연장선이잖아요. 이게 이쪽으로 가서 G 키나 E 마이너 키로 가서, 그래서 이게 계이름으로 하는 것보다는 흥얼거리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루루루루루루루루루 이런 식으로 해놓고 루루루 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여기서 펜타로 할까요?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루루루루. 자, 그래서 이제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뭐냐? 입으로 내가 아무리 사소한 음을 하더라도 따라 하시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입을 꽉 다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절대 오브리의 기량에 도움이 안 돼요. 처음에는 도레미파솔라시도 하고 그 다음에 좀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리고 이걸 1옥타브 위주로 연습하세요. 이걸 충분히 연습하시고 pentatonic으로 하고 그거를 입으로 연습하면서 음악에서 하되 요거를 멜로디를 똑같이 칠 생각하지 마시고요. 즉흥은 그렇게 접근하시는 거 아니에요. 멜로디 쳐갖고 외워갖고 하는 거는 택도 없어요. 즉흥 그렇게 접근하시면 평생 죽을 때까지 안 돼요. 죽기 전엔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자, 그래서 이 해후 같은 경우에 내가 잘 넣고 싶다 하면 멜로디의 라인을 하지 말고 피아노 라인을 피해가라고 했죠. 피아노 라인 띵띵띵띵띵 요거 띠띠띠 자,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멜로디를 1옥타브 위주로 라라라라라라라 이렇게 입으로 따라 하시면 음감이 형성이 된다. 그리고 난 다음에 pentatonic도 그렇게 따라 하시고요. 일단 자꾸 뭔가 내가 하고자 하는 애드립 라인을 입으로 흥얼거리듯이 따라 해주시고, 머리에서 아, 내가 이 멜로디를 해야지. 우리 옛날에 리코드 내 마음속에 어떤 라인이 있잖아요. 이 라인을 부르고 싶어. 아니면 이 라인을 기타로 치고 싶어. 그런 강렬한 생각을 하시면서 그 라인을 따라 하시다 보면 이게 손이 가는 대로 갈 수 있어요. 엄청나게 중요한 사실이고요. 이걸 아는 것과 모르는 사람들은 훈련하는 게 천지 차이가 될 것입니다. 자, 사용된 기타는 쉐크터 기타고요. 아토미 기타 시리즈고요. 좀 착한 가격에 사고 싶은 분들은 연락 주시면 아주 착한 가격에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제 개인 그 네이버 밴드가 있어요. 이건 저 기타 치는 밴드가 아니고 커뮤니티 사이트 밴드가 있어요. 그쪽에 들어오시면 이런 다양한 정보들, 저의 일상, 뭐 그런 것들, 얘기들 많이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좋고요. 거기서 악기도 판매하고 저렴하게 여러 가지 정보가 있으니까 오시면 좋고요. 그리고 저는 일산에 살아요. 일산에서 이렇게 배우고 싶은 분들은 오셔서 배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구독은 무료입니다. 여러분 돈 내는 거 아니에요. 겁먹지 마세요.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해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